스포츠 테이프를 기반으로 해서 이러한 다양한 역할을 하고 있는 아이템을 한 곳에 모은 응급상자처럼 일종의 키트 상품이라 보시면 되고요.
네. 아. 조그만 키트에 모든 것이 들어가 있다는 말씀이잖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열여섯 가지 종류가 오십 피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네. 네, 맞아요. 멀티 테이프가 있는데요. 여기 마네킹을 보시면 여러 가지 부위에 지금 테이프가 부착되어 있는데요. 재단이 되고 디자인이 된 테이프가 있어요. 요거를 원하는 부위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옆에 보시면 이렇게 색깔별로 지금 근육별로 붙일 수 있게 도움을 줄 수 있는 큐알이 들어가 있다고 해요.
제품마다 그리고 저희 쇼핑백에 든 제품 케이스마다 보시면 여기 큐알코드가 기록이 되어 있어요. 큐알코드를 살짝 스캔해 주시면 어, 저희 모바일 카탈로그로 연결이 되고요.
네.
거기에서 저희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그리고 테이핑 요법은 어떻게 하는 것인지 자세한 내용 찾아볼 수 있으시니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자세한 설명 한번 더 확인해 보시면서 네, 오늘은 우리 여기서 안녕!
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아.